칠 절 말씀을 보시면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질문이 생기죠. 어, 예수 탄생이 하나님이 계획하신 거라면 왜 하나님은 어, 여관의 구유에 아기 누일 수밖에 없을 정도로 가난한 부모에게 태어나게 했을까? 또 왜 하나님은 짐승들의 먹이통인 구유에다가 자기 아들이 태어나서 눕히게 했을까? 만왕의 왕이시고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라면 좀 더 근사하고 멋지게 이 탄생을 준비할 수도 있지 않았을까? 화려한 왕궁이 아니더라도 조그만 방 한 칸이라도 준비하셔야 되지 않을까? 다른 건 몰라도 요람은 준비해야지 구유가 뭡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하나님에게 문제가 있다. 아니면 여기에 하나님의 뜻이 있다. 둘 중에 뭘까요? 당연히 여기에 하나님의 뜻이 있다죠. 하나님은 실수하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이 가난한 탄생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겁니다. 그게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이 구유를 통해서 예수님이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오셨다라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조금 다른 말씀이지만 예수님이 잡히시던 날 밤에 베드로가 말고의 귀를 잘랐던 것 기억하시죠? 그때 주님이 하신 말씀을 보면 왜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는가를 알 수가 있어요. 그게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삼 절 오십사 절입니다. 오십삼 절 읽어봅니다. 시작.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열두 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반문하는 거예요. 열두 군단이 뭐예요? 십이 곱하기 일 군단이 약 육천 명이라고 합니다. 학자들마다 사-, 숫자 차이는 좀 있지만 뭐 그건 그렇게 중요한 문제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걸 곱하면 칠만 이천의 천사를 동원할 능력이 나에게 없는 줄로 네가 착각을 해서 검을 휘둘렀느냐 그 말이에요. 근데 이게 도대체 어느 정도 능력이냐 하면은 창세기 십오 장을 보면 소돔과 고모라의 천사 둘이 왔어요. 이 소돔과 고모라는 그 당시 고대 세계에는 제법 큰 도시입니다. 그런데 이 천사 둘이 내려와서 이 두 성이 그냥 완전히 초토화됐어요. 이 땅에서 없어져 버렸어요.
그런데 지금 그 능력을 예수님이 내려놓으신 겁니다. 왜요? 이 칠만 이천의 천사가 오면은 지구가 멸망할 수도 있는 그런 능력인데 이 능력을 내려놓으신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십자가를 지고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즉 능력보다 더 중요한 것이 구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요한복음 십팔 장 삼 절로 육 절을 보면 예수님을 잡으러 온 군병들에게 예수님이 내가 그니라 라고 답변을 해요. 내가 그니라, 이게 ἐγώ εἰμι인데 이 말씀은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에 하나님의 이름을 묻는 모세에게 하나님이 답변한 그 말씀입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를 ἐγώ εἰμι라고 하는 거예요. 헬라어로. 그래서 출애굽기, 아, 요한복음 십팔 장 육 절을 보면 이렇게 말을 해요. 예수께서 그들에게 내가 그니라 하실 때 그들이 물러가서 땅에 엎드러졌다. 그런데 물러가서 땅에 엎드려졌다, 이 말은 아주 밋밋한 번역이에요. 이거를 조금 더 정확하게 말하면 ἐγώ εἰμι라고 하는 말을, 내가 하나님이다 라는 말을 하는 순간 저들이 그 말에 확 튕겨서 나동골아졌다, 그런 뜻이에요. 엄청난 능력이죠. 엄청난 하나님의 존재의 선포죠. 사람이 튕겨버릴 정도로 인간이 감당할 수 없는 존재가 내 앞에 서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다음 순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 능력을 다 내려놓고 잡혀가셔서 십자가에 죽어요. 왜죠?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사 절을 보면 이렇게 말을 해요. 읽어봅니다. 내가 만일 그렇게 하면 이런 일이 있으리라 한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이런 일이 있으리라 한 성경에 이런 일이 뭐예요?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죄인을 구원하고 잃어버린 자를 찾으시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되는 이런 일이 내가 능력을 사용을 하면 어떻게 일어나겠느냐. 그러니 그 능력을 사용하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예수님이 이 세상에 탄생한 목적이다. 그래서 하나님은 자기 아들의 탄생을 얼마든지 멋지고 아름답게 꾸밀 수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은 겁니다. 화려한 황궁에 금으로 장식된 요람이 아니라 오늘 본문처럼 초라한 구유에 태어나신 것은 전부 다 우리를 위한 것이죠. 상징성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탄생의 이런 의미를 가장 잘 보여주는 신약성경 두 군데를 찾아보면 그 첫 번째가 그 유명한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다음 말씀. 오 절을 보면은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가 굉장히 유명해요. 근데 그 다음 말씀 육 절로 팔 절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과 동등한 하나님이 예수님이신데 그 동등됨을 취하지 않고 종의 형체, 즉 사람의 모양으로 이 땅에 오셨다. 즉 예수 탄생의 의미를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탄생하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으로서의 신분, 존귀, 능력, 권세를 다 포기한 거예요. 예수 탄생의 순간에 이미 십자가의 죽음을 바라보신 거예요. 그렇게 하신 이유는 우리 죄를 대속하고 나를 구원하기 위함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자기 아들을 화려한 왕궁에 금으로 장식된 요람이 아니라 여관 구유에 태어나게 하심으로써 이 탄생이, 이 탄생의 의미가 가난한 자, 죄인, 잃어버린 자들을 위한 것이다 하는 것을 선포하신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구절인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을 보면 예수 탄생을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이 부요하심, 가난함, 가난함, 부요함이라는 이 단어가 두 번 반복됐다는 거예요. 이걸 가리켜서 우리는 은혜라고 합니다. 부요하신 그분이, 하나님이신 부요하신 그분이 가난해지시는 은혜. 왜 그러느냐? 그 가난해지심으로 나를 부요케 하려고. 부자 되게 한다는 말이 아니에요. 이 부요는 다른 의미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신분과 능력과 권세를 버리고 이 땅에 오신 것을 가난하게 되심이라고 표현한 거예요. 그리고 그 예수님이 그렇게 가난해지심으로 우리 믿는 사람들을 부요하게 하신 것을 아는 것을 우리는 은혜라고 합니다. 부요하신 하나님이 죄인인 나를 위하여 가난해지신 것을 아는 은혜, 이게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죠. 그때 예수님의 부요하심은 하나님의 신분과 권세이고 그것은 세상 만물의 소유자로서의 부요하심이고 만물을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자의 부요하심입니다. 여러분, 우리 민족 오천 년 역사에 아주 뼈아픈 사건들이 쭉 있었는데 현대에 와서 뼈아픈 이 육이오 빼놓고 저는 아이엠에프라고 봐요. 천구백구십 년대 말에 아이엠에프 구제금융을 받을 때 우리는 수많은 수모를 당했습니다. 특히 그 이름도 이상한 깡드시. 깡드시가 뭐야 이름이. 아이엠에프 총재가 말 한마디로 우리나라의 수많은 사람들이 실직하고 자살을 하고, 그때 제 동생도 실직을 했습니다. 뭐 실직 후에 더 잘 되기는 했으나 실직을 해서 한 삼 년을 죽도록 고생을 했어요. 실직하고 자살하고 중소기업이 폐업을 하고 대기업이 부도를 나고 난리가 났었습니다. 근데 그러, 그 깡뒤씨가 그렇게 떵떵거리며 말 한마디로 한 나라를 완전히 초토화시킬 수 있었던 이유는 딱 한 가지, 그가 갖고 있었던 경제적 능력 때문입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은 경제적 능력이 아니에요. 만물의 창조주로서 세상 만물을 다 가진 엄청난 권세로 만물을 마음대로 하실 수 있는 그런 부요하신 분이에요. 우리는, 우리는 자기가 스스로 진 죄의 빚을 감당할 수 없는 가난한 자들이고요. 어느 정도냐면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을 보면 우리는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파산 직전에 온 상태가 아니라요, 이미 죽은 자, 이미 파산된 자라고 그래요. 우리는 그 죄의 값, 죄의 값이 뭐죠? 사망입니다. 그걸 갚을 능력이 없어요. 이게 죄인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고린도후서 팔 장은 가난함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죄인이란 인생이 파산나고 부도 처리가 된 상태, 그것을 성경은 죄로 죽은 자라고 합니다. 죽음이라는 게 뭐죠, 여러분? 죽음. 죽음의 의미는 사람이 생명이 끝났다 이런 의미는 육체적인 의미고, 성경에서 죄로 죽었다라고 할 때는 그거는 이런 의미예요. 나에게는 아무 방법이 없다. 영 점 영영영영영영도 나에게는 방법이 없다. 그거를 고린도후서는 가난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우리를 위하여서 하나님이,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보내신 것을 가리켜 뭐라고 하느냐면 성탄이라고 하는 겁니다. 성탄은 부유한 자가 가난하게 된 거예요. 그렇게 파산난 우리를 위하여서 부유한 권세와 신분을 내려놓고 종의 모습으로 오셔서 아무 방법이 없는 가난한 우리와 같은 모습이 되어서 그분이 포기하신 그 부요함으로 우리를 구원하여 나를 부요케 하는 이것을 보여주신 것이 구유에 나신 아기입니다. 그래서 십이 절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시작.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가 보여주는 표적이 뭘까요? 그분이 부요를 포기하고 가난하게 되신 표적이요, 그것은 하나님과 동등됨을 내려놓고 낮아지셔서 사람이 되심으로 십자가에 죽으시는 표적이란 말이에요. 누가는 예수님의 공적 사역의 첫 메시지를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로 십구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눈으로 보십시오. 예수님이 오신 이유가 뭐냐 할 때 첫 마디가 이래요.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을, 그리고 눈먼 자, 포로된 자, 눌린 자들에게 자유를 선포하기 위하여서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신 이 소식을 가장 먼저 그 당시에 이런 소외계층의 대표적 존재인 목자에게 전한 것이다. 그렇다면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소외된 자들은 어떤 자들을 말하는 걸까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육체적인 조건으로서 소외된 자들이에요. 이들도 당연히 대상이죠. 근데 여기서 멈추지 않아요. 영적인 조건으로서 소외된 자들도 다 해당이 됩니다. 예를 들면 세리장 삭개오는 육체적으로는, 경제적으로는 굉장한 부자입니다. 나름대로 로마를 뒤에 안고 권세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소외된 자들입니다.
그리스도 밖에 있는 자요, 하나님 밖에 있는 자였습니다. 그러니까 소외됐다는 말은 사회적으로 하층 계급만 말하는 건 아니에요. 그들을 포함해서 이 오히려 내가 지은 죄로 또는 삶의 어려움으로 고통을 안고 살아가는 사람들 모두를 가리키는 겁니다. 이런 고통을 사-, 당하는 사람이 하층 계급에, 계급에 많은 건 사실이지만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도 이런 고통은 누구에게나 있어요. 따라서 사회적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인생의 죄짐을 지고 가는 모든 사람들, 특별히 영적인 문제로 고통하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서 주님이 오신 거예요. 그것이 오늘 본문의 구유에 누인 아기와 목자들에게 소식 전한 여기에 담겨져 있는 것이죠. 우리는 이것 때문에 사실은 위로를 받아요. 왜? 우리에게도 그런 고통이 있으니까. 감당할 수 없는 무거움을, 무거운 짐을 지고 도무지 오를, 오를 수 없는 산을 향하여서 막 그 짐을 지고 올라가다가 굴러떨어지고 올라가다가 굴러떨어지고. 이게 뭐죠? 시지프스의 신화잖아요. 그게 바로 우리 인생을 이야기하는 거란 말이죠. 그러다가 어쩌다가 누군가의 고-, 도움으로 간신히 몇 발자국을 옮기기도 하지만 끝내는 또 쓰러지는 것이 인생인데, 우리는 왜 이런 삶을 살아야만 하는가? 성경은 그것이 죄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소외됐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에베소서에서 이렇게 말을 해요. 우리가 예수 밖에 있을 때, 안 믿을 때 우리는 이방인이었고 나그네였고 외인이었다. 이방인, 나그네, 외인 합하면 소외됐다 그 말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을 이 소외된 사람들은 받아 누릴 수가 없었어요. 해결할 수 없는 인생의 무거운 짐으로 넘어지고 쓰러지고 하지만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누릴 수가 없어요. 외모는 멀쩡한데 속은 곪을 대로 골라, 곪아 있어요. 이게 죄인이죠. 그리고 이런 추함을 감추기 위해서 우리는 세상 것으로 더 많이 나를 치장하고 꾸미지만 그 추함을 감출 수는 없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이런 우리에게 내가 너희를 위하여서 내 아들을 보냈다라고 하는 메시지예요. 바로 너와 같이 소외되고 힘든 사람들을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오셨다. 그래서 하나님은 목자를 등장시키고 이 복된 놀라운 소식을 가장 먼저 듣게 하신 거예요. 여러분은 이 자리에 무엇 때문에 와 계십니까? 이 놀랍고 복된 소식을 들었기 때문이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복된 사람들이에요. 여러분에게 베풀어 주신 그 놀라운 축복에 감사하셔야 돼요. 감사하고 즐거워하는 것이 이게 신앙생활의 가장 기본이에요. 이것이 없으면 다른, 다른 것은 다 외식적인 바리새인일 뿐이에요. 여기서부터 나머지 모두가 나와야 하는 겁니다. 그러면 본문의 목자들이 들은 그 놀랍고 복된 소식의 내용이 뭘까요? 그게 십 절로 십사 절입니다.
거기에 보면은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라고 하자 그 순간 천군 천사들이 하나님을 막 찬송을 합니다. 그게 십사 절입니다. 읽어볼까요? 시작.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심을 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영광과 평화에다가 밑줄 동그라미를 하십시오. 이것이 목자들이 들은 성탄의 복된 소식입니다. 그래서 구주 탄생으로 주어진 두 가지를 이야기를 하는데 그게 영광과 평화입니다. 이게 복음의 소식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것이 뭘까요? 하나님께 영광. 우리는 이 영광을 이렇게 해석을 해요. 하나님의 하나님다우심이다. 그럼 또 질문이 생기죠. 하나님의 하나님다우심이 뭡니까? 라고요. 그 하나님다우심을 설명하려면 먼저 누가복음 일 장 육십팔 절로 칠십구 절을 보십시오. 이건 세례 요한의 탄생 때 그 부친 사가랴가 성령에 충만해서 예언한 거예요. 근데 예언의 내용을 보면 자기 아들 요한에 대해서는 별 말을 안 해요. 대신에 자기 아들이 와서 증거할 그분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그래요? 육십팔 절로 육십구 절과 칠십칠 절로 칠십구 절을 보십시오. 이렇게 말을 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셨다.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셨다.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셨다. 이게 전부 다예요. 그럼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고 돌보고 불쌍히 여긴 그게 뭐냐 할 때 예수 탄생이다 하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내 아들이 그걸 증거할 거다라고. 죄사함, 긍휼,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돋는 해가 위로부터 비추었다. 이게 육십팔 절로 칠십구 절의 내용 전부 다예요. 그래서 찬송하리로다, 하나님께 영광이로다 그런 거예요. 우리가 그 사랑과 축복과 구원을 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우리죠? 이 본문이 말할 때 어둠과 죽음, 죽음 사망이니까 어둠과 사망의 그늘에 앉은 우리에게 이 은혜와 긍휼을 베푸셨다. 그것이 영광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 인간과 다른 것이 뭐죠? 하나님이 세상과 가장 다른 부분, 즉 하나님 다우신 영광이 뭐죠? 이런 거예요. 심판할 수 있는데 우리를 또 해야 마땅한데 우리가 행한 대로 갚을 수도 있는데 그렇게 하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하나님다우심입니다. 오히려 반대로 심판하셔야 되는데 행한 대로 갚아야 되는데 오히려 반대로 우리를 위하여서 십자가를 지고 피를 흘리시면서 십자가 위에서 저들의 죄를 용서하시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일을 모르기 때문입니다라고 기도를 해요. 이게 성탄절이에요. 성탄절의 핵심은 은혜인 거죠. 그 십자가를 바라보고 탄생하신 거거든요. 우리 같으면 절대 그렇게 안 씁니다.
나에게 못되게 구는 놈이 있으면은 그냥 박살을 내든지, 박살 내기가 어려우면은 뒤에서 욕이라도 하든지 아니면 에스엔에스에다 올려가지고 까든지 해야지. 그런데 주님은 그렇게 우리가 행한 대로 갚지 않으시고 자기 아들을 보내서 십자가에 죽게 하시는 그 행한 대로 갚지 않으심이 가장 하나님다운 인간과 다른 모습이에요. 그걸 영광이라고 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은 은혜오고 맞닿아 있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하나님다우신 그 영광이 십자가의 은혜로서 어둠과 사망의 그늘에 앉은 나에게 비추어 주셨다라는 것을 마음속에 깊이, 뼛속에 깊이 새겨 받아들일 때 비로소 우리가 참된 성탄을 아는 거죠. 무슨 뭐 성탄이 이웃사랑이니 불우 이웃돕기니 용서니 화해니 뭐 좋습니다. 그런 것도 다 포함할 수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을 논하기 전에 저와 여러분이 내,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죄인인 나를 향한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과 사랑이 무엇인지를 깊이 느끼고 깨닫고 그 터전 위에서 감사하는, 여기서부터 하지 않으면 불우 이웃돕기가 참 의미 없는 짓거리를 하는 거예요. 성도의 가장 큰 자랑은 하나님을 찾아 나올 면목이 없고 형벌받아 마땅한 우리의 죄값을 제대로 처리하지 않으셨다는 것, 우리의 못난 대로 나를 대하지 않고 사랑과 긍휼로 나를 만나 주셨다는 사실을 알고 누리는 겁니다. 이 기독교의 가장 큰 신앙의 핵심이 이 은혜를 내가 입은 줄 아는 거라면 저와 여러분이 그런 성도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께 영광을 어, 입은 사람들을 오늘 본문은 뭐라고 부르느냐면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옛날 성경에는 은혜 입은이라고 그래요. 입은. 그런 사람들 중에 뭐라고요? 평화하고 연결이 되는 거예요. 알베르트 까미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를 불안의 시대라고 했습니다. 현대인들에게는 염려, 불안, 근심, 걱정, 두려움, 인간관계 스트레스, 경제적인 어려움, 심지어 몸매 걱정의 걱정서부터 직업의 염려까지 아주 만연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을 살펴보면 근심, 근심, 걱정, 염려, 두려움 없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목회를 하면서 보면은 저 권사님은 되게 편안하고 아무 근심 없이 사는 것처럼 보여서 질투날 정도인데 그 속을 들어가 보면 아니야. 있어요. 크고 작기의 차이는 있어도 다 있어요. 한 사람도 제가 본 적이 없어요. 그런 우리가 어떻게 평화를 누릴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본문은 뭐라고 하느냐면 누구에게 평화냐면 아무나에게 평화가 아니라 이 땅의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에게 평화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 이 입혀진 은혜인 겁니다. 이 입혀진 은혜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이 은혜인 거예요. 그런 사람에게 평화예요. 하나님의 입혀진 은혜를 모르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평화가 아닙니다. 그냥 땅의 평화인 거죠. 말하자면 하나님의 하나님다우심의 그 은혜를 알고 영광을 돌릴 때 그 사람에게 평화가 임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나는 하나님께 은혜 받은 사람이다. 긍휼히 입은, 입은 사람이다. 죄와 사망의 어두움 그늘에 앉았던 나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십자가로 임해서 이제 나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존재가 됐다라는 것을, 그거를 믿는 사람들, 그걸 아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인데 이런 의식이 뚜렷한 사람에게 임하는 평화예요. 그 마음속에 하나님이 여러분을 기뻐하셨다라는 이것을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스스로에게 최면을 걸어서 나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존재다라고 최면을 걸라는 것이 아닙니다. 기뻐하심은 하나님께로부터 입혀지는 거예요. 하나님께로부터 기뻐하심, 나를 기뻐한다라는 그 은혜의 영광이 입혀지면은 내 마음속에는 내가 원치 않아도 저절로 평화가 깃드는 거죠. 이 평화라는 것은 그래서 기뻐하심을 입은 자의 증거예요. 내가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에요. 그 증거가 역사적으로는 첫 번째 성탄절이고 개인적으로는 내 마음에 예수를 모시고 그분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한 믿음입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를 썼는데 이 세 책을 묶어서 뭐라고 하는 줄 아세요? 옥중서신이라고 해요. 감옥에서 쓴 서신. 감옥에 있는 사람이 감옥 밖에 있는 사람들을 염려하고 축복해야 되겠습니까? 감옥 밖에 있는 사람이 안에 있는 사람을 염려하고 위로하고 축복해야 되겠습니까? 바울은요, 감옥 밖에 있는 사람들을 위하여서 이 춥고 차갑고 어두운 감옥 속에서 목숨의 위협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곳에 앉아서 오히려 밖에 있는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을 해요. 모든 서신이 공통적이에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밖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고요. 안에 있는 사람. 아, 안에. 앞에 졸다가 못 든 사람들이 있어서 안에 있다는 것은 방안 말하, 말하는 게 아니라 감옥 안에 있는 사람이 밖에 있는 사람에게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하는, 이것이 기독교인이잖아요. 항상 평화는 은혜의 영광을 입은 곳에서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과 그것을 받은 사람의 마음속에는 어떤 환경에서도 평화를 누리는 것이 성도입니다. 여러분에게 그런 은혜와 평화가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